안녕하세요. 밤에 함께하는 스포츠토토입니다. 오전에 제가 국내 농구하고 배구 예상해 드렸고요. 오후에 저는 내일 있을 월드컵 최종 예선 5경기 분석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같이 공유하고 싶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프로토 승부식 24회차 월드컵 최종 예선 5경기 예상, 지금부터 여러분과 함께 공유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 120번 경기고요. 홈팀 호주 대 원정팀 일본의 경기입니다. 호주 대 일본 같은 경우는 지금 상대 전적은 일본이 지금 4승 1무로 많이 앞서고 있고요. 호주는 지금 홈 성적이 7승 2무 1패로 괜찮습니다. 7승 2무 1패로 괜찮고요. 일본도 그렇다고 원정 성적이 나쁜 게 아니고 6승 2무 2패로 나름 괜찮은 성적을 거두고 있습니다. 호주는 직전에 오만전에서 원정 무승부를 거뒀는데 이 부분이 조금 힘들어지는 상황이 지금 벌어졌고요. 일본 같은 경우는 사우디에게 홈승을 거두면서 좀 그래도 월드컵 본선 8부 능선을 넘었다는 그런 평을 듣고 있습니다. 해외 배당 보시면은 2.50, 패가 2.63 거의 비슷비슷하고요. 국내 배당도 승 2.35, 2.60으로 승 쪽에 조금 더 가능성을 두고 있습니다. 무배당은 해외 배당이 좀 많이 좋습니다. 그리고 국내 배당 2.95로 3.0 내려왔기 때문에 약간 불안한 감도 있진 않는데, 그래서 이 경기는 현재 2위와 3위의 대결인데 1차전에서 지금 원정에서 일본에게 2대1로 패했고, 최근에 또 오만과 비기면서 지금 4강 싸움에 지금 먹구름이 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 남기고 상대가 지금 일본하고 사우디에서 좀 험난한 예정이 예상되는데, 홈에서 강점이 있는 호주가 이 경기는 공격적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어차피 저 오만과 승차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7점 차가 나기 때문에 오만과는 승점차는 신경 쓸 필요 없고, 한 게임이라도 지든지 무승부를 거둔다면은 더 이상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이 경기 같은 경우는 최대한으로 호주가 공격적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 일본은 좀 최대한 버티기에 나서겠지만 핵심 수비수 출전이 지금 불투명하고 또 원정의 부담도 있어가지고 힘든 경기가 예상됩니다. 최소한 무승부를 거두려고 할 것 같은데, 지금 이 경기 같은 경우도 코로나로 이제 선수 병력이 유동적이지만 그래도 이 경기는 제가 볼 때 홈승을 한번 예상해 보겠습니다. 홈승을 예상해 보고 일본이 충분한 전술로 어떤 버티기를 한다면은, 수비적으로 나선다면은 무승부도 가능한 경기인데, 저는 일단은 이 경기는 홈승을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가 제가 이제 월드컵 예선하고 있는 그 월드컵 예선 경기 중에서 지금 농구를 한 게임 넣어놨습니다. 지금 이거는 한국가스와 서울삼성의 경기인데, 뭐 예상도 예상인데, 지금 뭐 서울삼성이 어저께 제가 말도 안 되는 경기력을 보여줘가지고 제가 너무 막 속이 상해가지고 지금 이게 뭐 정녕 뭐 프로의 경기인가 하는 생각이 들 정도의 그런 경기력이었습니다. 지금 최근 연승을 달리고 있는 가스가 지금 플레이오프 확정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또 나름 수비에서도 강점을 가지고 있고, 이 정도 공격력으로 삼성이 가스를 뚫기는 좀 어렵다고 봅니다. 그래서 또 이규석 삼성 감독이 신인 선수 기용폭을 넓힌다고 얘기를 했고요. 실력 차이가 나는 경기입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삼성이 좀 올라왔던 공격력도 주춤하고 그래서 한국가스의 승과 언더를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네, 다음 경기입니다. 다음은 우리나라 한국과 이란의 경기입니다. 상대 전적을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3승 2무 2패, 2승 3무, 우리가 지금 11년 동안 지금 이기지를 못했네요. 보니까. 최근 올해 성적도 또 한국과 이란 뭐 다 양호한 편이고요. 뭐 원정 성적, 홈 성적 다 지금 괜찮습니다. 직전 경기에도 이겼고, 지금 한국의 키플레이는 제가 손흥민과 황의조를 타겠고요. 이란은 아즈문하고 타레미를 선택했습니다. 해외 배당은 지금 2.20, 2.85, 3.20인데 지금 국내 배당은 지금 1.881로 지금 많이 내려와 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지금 애국배세 지금 배당이 좀 내려가고 있을 것 같은데, 지금 다음 경기가 보면은 저희 나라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는 아라메이트 원정이고요. 원정팀 이란은 레바논 홈게임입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아마 이란이 무난하게 레바논을 이기진 않을까. 그래서 이 경기에서 이기는 팀이 결국은 1위를 차지할 수 있는 확률이 높다고 봅니다. A조 2위 대한민국과 1위 이란의 대결이고 두 팀 다 지금 본선행을 확정지었습니다. 현재 배당이 한국 쪽으로 쏠리고 있습니다. 이란과 한국 모두 코로나 이후로 이란에서는 지안바쿠와 타레미가 이탈했고요. 한국에서는 이영과 황인범 등 미들라인과 수비의 이탈 선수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한국은 10년 넘는 이란전 승리 없음을 이제 이번에 종식시키려고 하는데, 또 그뿐만 아니라 남은 두 경기를 승리해야 최종 순위 1위를 하기 때문에 1위를 차지합니다. 그래서 뭐 1위를 차지해야 조추첨 포트 5가 아니라 포트 3를 진입하기 위해서라도 승리가 꼭 필요하고, 그리고 이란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볼 때는 철저한 선수비 후 역습을 바탕으로 게임을 치르려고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제가 무승부를 예상하는데 그래도 마음속으로는 한국 승을 빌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무승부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다음 경기입니다. 다음은 홈팀 베트남 대 원정팀 오만 경기입니다. 하노이 구장에서 열리고요. 월드컵 예선전입니다. 상대 전적으로 오만이 지금 한 번 해서 한 번 3대1로 이긴 격이 있고요. 최근 5회 전적 보면은 베트남이 1승 4패, 오만이 1승 1무 3패입니다. 직전 경기 베트남이 중국전에서 이기면서 월드컵 최종 예선 사상 처음으로 승리를 거뒀고요. 오만은 호주전에서 홈 무승부를 거뒀습니다. 베트남 키 플레이어 같은 경우는 콩푸엉, 뭐 반토양, 뭐 오만 같은 경우에는 알하즈리 같은 선수가 있겠고요. 지금 배당을 보시면은 해외 배당하고 국내 배당하고 보시고 승과 패를 비교해 보시면은 지금 패 쪽에 약간의 더 지금 무게가 실려 있습니다. 두 팀 모두 다 월드컵 본선 진출과는 무관하죠. 지금 뭐 보시면 뭐 승점이 3.5점이기 때문에, 하지만 지금 뭐 1승이라도 더 거두기 위해서 치열한 승부가 예상되고요. 1차전에서는 지금 홈 오만이 지금 3대1 승리를 거뒀고, 이번 경기는 베트남 홈입니다. 베트남 홈이고, 그래서 베트남은 지난 경기에서 중국을 이기며 최종 예선 최승을 거뒀는데 뭐 이 기세를 이어가고 싶을 마음이 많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 홈 간증을 등에 업고 하는 경기라 베트남도 홈에서 막 많은 힘을 받을 듯한데, 다만 이 경기가 지금 보면은 코로나 확진 때문에 또 부상자가 도 있고 이래서 스쿼드가 어떤 형태로 변화가 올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두 팀 모두에게 뭐 적용되는 상황이라, 그래서 저는 그래도 나름대로 홈에서의 성적은 또 홈발이 있고, 또 베트남 홈에서는 또 이기려고 하는 마음이 뭐 크다고 보고 베트남의 신승을 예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입니다. 홈팀 레바논 대 원정팀 시리아 경기고요. 구장은 좀 시원한 경기장인 것 같습니다. 사이다 구장입니다. 상대 전적 지금 레바논이 1승 4패, 시리아가 좀 많이 우세하네요. 그리고 10회 원정 1승 1무 8패, 홈 3승 3무 4패. 그렇게 뭐 두 팀 다 뭐 그렇게 뭐 좋은 경기력은 아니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직전에 보면은 레바논은 이라크하고 홈에서 무승부를 거뒀고, 시리아는 한국에 홈에서 패했습니다. 해외 배당 보시면은 2.38, 국내 배당 2.15, 지금 레바논 승 쪽으로 많은 배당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뭐 A조 같은 경우는 1위와 2위는 확정됐고, 나머지 플레이오프가 지금 두 경기에 남은 상태에서 이렇게 세 팀이 그래도 가능성을 있는 상황입니다. 시리아는 완전히 뭐 탈락을 했고요. 그래서 시리아는 지금 모든 희망이 사라진 상태고, 다만 이제 레바논이 지금 아랍에미리트와 3점 차이기 때문에 직전 대결에서도 뭐 시리아한테 승리를 거뒀고 또 동기부여도 가지고 있습니다. 또 시리아는 지금 내전 중이라 경기 외적이면 또 뭐 어려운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시리아가 아마 굉장히 그래도 그 와중에 또 끈끈한 모습을 보이긴 한데, 그래도 동기부여와 또 홈에서 경기를 치르는 레바논을 이기리라고는 좀 보기 어려운 경기입니다. 그래서 홈승을 예상해 보고요. 시리아가 또 뭐 미친 듯한 또 선전이 이루어진다면은 무승부도 생각해 볼 만한 게임인데, 그래도 저는 이 경기는 홈승을 주력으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다음 경기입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홈팀 중국 대 원정팀 사우디입니다. 뭐 홈팀이라 그래서 홈팀 중국에서 하는 게 아니고요. 지금 구장은 사르자 구장이라고 제3국 경기장에서 치르게 됩니다. 중국과 사우디 같은 경우 지금 뭐 상대 전적이 3등 1무 1패인데 이거 오래된 전적이라 크게 의미는 없을 것 같아요. 최근 월전적도 2승 2무 3패, 1승 1무 3패를 보내고 있고요. 최근 10회 성적 보시면은 사우디가 원정에서는 그렇게 좋은 모습을 보이지 않는데, 뭐 이거 같은 경우는 그렇게 원정 구장이라고 볼 수 없기 때문에 크게 뭐 상관이 없을 듯 합니다. 그래서 중국은 베트남한테 치욕적인 패배를 당했고 사우디도 일본전에서 패배를 당했습니다. 해외 배당 뭐 보시면은 알겠지만 국내 배당 해외 배당 동의 지금 패 쪽이 1.31을 받았습니다. 뭐 들어온다는 배당 같습니다.
그래서 이 경기는 뭐 중국에는 솔직히 뭐 하고 싶지도 않은 경기일 것 같습니다. 뭐 굳이 뭐 모든 게 끝난 상황에서 뭐 하고 싶은 마음도 없을 거고, 또 사우디도 이 상태로 끝나면 자기네들이 1등인데 하고 싶지는 않지만 그래도 해야 하는 경기고 나는 또 이겨야 하는 경기입니다. 사우디가 이긴 게서 이기면은 뭐 승리가 확정되면은 월드컵 진출이 확정됐기 때문에 제3국 경기장만큼 홈 톱스 없이 시원하게 경기를 이기리라고 봅니다. 그래서 중국은 이 경기에 주력 선수들이 뭐 불참할 것으로 보여요. 귀화파와 주포의 출전이 불투명하다고 여겨지는데, 사우디도 뭐 센터백 출전이 불투명하지만 그런 걸 다 떠나서 제가 볼 때는 중국의 승부 의지가 없다 이렇게 생각되고, 사우디의 홈승을 예상하고요. 지금 배당 원하시면은 사우디의 헨승도 제가 추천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이렇게 5경기 마쳤고요. 제가 오늘 예상을 하고 나서 실제로 구매한 내역입니다. 요 같은 경우는 제가 실질적으로 예상한 내용과 거의 일치하는 내용이고요. 이거 같은 경우는 제가 레바논, 시리아에 그 다음에 호주, 일본 무를 받쳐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예상을 하고 또 구매 내역도 올려드렸고요. 또 제가 말씀드린 예상이 힘이 되셨다면, 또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저에게 힘이 됩니다. 이상으로 예상을 마쳐드리고요. 또 열심히 분석해서 공부해서 좋은 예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